안녕하세요. 최쎄오 그레이스입니다. 아, 정말 얘가 너무 방해가 되네요. 아, 아, 아. 오늘도 여러분들이 조금 듣고 싶어하는 얘기를 나름 아젠다를 꼽긴 하는데 어, 저는 언제 터지죠?
그렇죠.
나 실버 버튼 언제 받죠?
<laughs>
그래서 실버 버튼을 못 받을 것 같아서 실버를 입고 왔어요. 예, 아, 그래서 저희가 지난번에 요즘에 또 어린 친구들이 뭐 무슨 식단?
음, 음. 아,
슬로우 뭐? 진짜 말도 기억이 안 나는 거 가지고 얘기를 하길래 그래서 그 친구한테 또 물어봤어요.
야.
또 멋진 말을 갖고 와봐라.
아, 네.
그래가지고 뭐를 가져왔죠?
네, 오늘은 또 저염 식단에 대해서 또 말씀.
예, 예. 진짜 제가 정말 한 가지만 <laughs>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게 도대체 솔직히 그렇다? 모든 채소에는 나트륨 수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소금을 기준으로 뭐 한 오 그램 먹었다.
네.
그러면은 이제 죽는 거야. 죽는 그냥 하는 거야. <laughs> 근데 이제 소금만 안 먹으면 돼. 그러면 이제 짠 거만 안 먹으면 되는데 내가 진짜 나중에 알려줄게. 라면 먹고 안 붓는 방법.
어, 너무 좋아요.
어, 라면 먹고 누가 부어?
저 너무 궁금해요.
누가 도대체 부어요?
저 완전,
라면 맛있게 먹고 안 부을 수 있어요.
와,
그래서 이제 라면 먹고 안 붓는 체질도 다음에 한번 다뤄보자.
어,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
그래서 제가 저염식, 이제 저염식이라고 따져보면은 이게 여자들은 붓기, 그다음에 이제 남자들은 혈압이나 뭐 이런 이슈들로 얘기를 하는데 저는 솔직히 아침에 여러분들 일어나시면 또 혈당 스파이크 이런 것도 또 누가 만든 얘기인 줄 알아요.
아, 그렇죠. 아, 아, 중요하죠.
혈당 스트라이크도 아니고 혈당 스파이크 또 누구야? 뭐 이런 것들 막 진짜 여러분들 고민하시면서 또 혈당 스파이크에 좋은 영양제 식단을 또 오지고 지리게 찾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 저염식 식단이라고 했었을 때 사실은 제일 좋은 건 그 여러분들이 그렇게 좋아하시는 그 미국 하버드 교수들은 이렇게 얘기했어요.
맞아. 음.
눈 뜨자마자 세 시간만 굶어라. 근데 굶으라고 할 때 물도 안 먹으면 안 돼.
음. 네.
지금 자기 다이어트해서 내가 지금 딱 식단 이렇게 정리를 해주잖아.
아, 그렇죠. 저는, 아, 맞죠.
그럼 아침이 다르지 않아?
아, 진짜 저 항상 아침에 눈 뜨려면은 막 삼십 분 걸리고 이러는데, 아, 바로 떠져요.
그래. 그래.
어, 이게 달라요.
그래. 그 왜 그런 줄 알아?
왜요?
배고파서.
아,
<laughs> 그런데 아침 절대 안 먹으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.
어떤 사람들이죠?
근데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고혈압약, 고지혈증약 이런 거 먹는단 말이야.
네.
그러니까 이제 저염식, 저염식, 여자들은 또 붓고 뭐 하는 거 너무 싫으니까.
아, 맞죠.
근데 붓기 싫으면 진짜 제일 좋은 건 물을 많이 마시면 돼. 이 점 오 리터. 지금 제일 많이 바뀐 게 물 많이 마시는 거잖아.
아, 어, 정말요.
지금 물 먹고 안 붓죠?
어, 저 진짜 많이 빠졌어요.
그럼요. 이제 그 물을 먹는 게 사실은 전해질.
음.
아니 왜냐면 눈, 코, 입이 들어갔다 나와 있어요 지금.
아, 그쵸, 그쵸.
<laughs> 지금 이렇게 귀여웠는데 이렇게 커졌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갖춰갈 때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렇게 이거 보면 이제 뭐 거의 뭐 식단 뭐 이런 건데 제가 저염식, 나 진짜 아침 안 먹으면 죽어, 다이어트고 나발이고 다 됐고 나는 아침 안 먹으면 안 돼, 이런 버전의 한국식 버전과 서양식 버전의 아침 식단을 추천드립니다.
음. 아,
근데 이게 저염식이긴 하지만 요렇게 먹어주잖아?
아우. 네.
그러면 점심을 막 그렇게 혈당 스파이크가 안 되게 돼.
아.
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립니다.
음.
사실은 오전에 식이섬유 먹어주는 게 사실은 제일 좋은데 그거를 막 그렇게 영양제로 조금 드시는 것보다는 어르신들 중에 아침에 꼭 드셔야 되시는 분들 현미밥, 그냥 곤약밥 이런 것 좀 제발.
아. 네. 음. 아. 그쵸. 아.
진짜 하등 필요 없어요.
<laughs>
곤약밥. 그러니까 현미밥이랑 호박, 시금치, 당근 이걸 구워.
음. 음. 아.
네, 구운 야채랑 같이 해가지고 먹어주면 이 채소에 풍부한 칼륨.
음. 음. 아.
근데 이 칼륨 때문에 우리가 저염식 왜 해? 나트륨 배출하려고 먹잖아.
그쵸, 그쵸.
얘네들이 그 나트륨을 빼줘. 그래서 왜 이런 거 구울 때 왜 올리브 오일에 구워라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.
아. 예. 네네네.
그런 거에다가 나 진짜 이거 너무 슴슴해.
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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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뭐 씹는 거 좀 더 있었으면 좋겠어. 그러면 이제 그때 두부 구워주는 거예요. 그리고 왜 내가 그 술 먹고 다음날 해장할 때 제일 좋은 게 미역국이라고 얘기했잖아.
아. 네. 아, 맞죠.
아침에 미역국 같이 먹는 거 진짜 좋아요.
와.
그래서 굳이 아침을 꼭 드셔야 된다.
네.
근데 사실은 또 그게 체질에 맞, 맞거나 아니면 내가 그렇게 몸을 만들었으면 아침 드셔주시는 게 좋아요. 그럴 때 현미밥, 미역국 조금, 두부 조금에다가 근데 거기에다 이제 허브 솔트 같은 거 이제 살짝 뿌리고 그 다음에 간장도 왜 그렇게 막 절인 간장 말고 그런 퓨어 간장 있잖아.
그쵸, 그쵸. 음. 음. 오. 네. 아. 네네네네네.
그런 거에다가 구운 야채, 호박, 뭐 이렇게 시금치, 당근.
아.
나는 생당근 되게 좋아하거든. 너 그런 거 안 먹지?
오. 잘 먹어요.
생당근. 생당근 씹어보면 진짜 좋거든.
<laughs> 오, 진짜.
맛있거든. 근데 당근이 열에 가열된 게 훨씬 더 영양분에 좋대.
네.
만약에 이제 그렇게 조금 저녁에 내가 막 라면 같은 걸 먹었어.
음.
그럼 라면 같은 거 먹을 때 토마토 같은 거 구워서 김치 먹을 때 같이 먹으면 정말 좋아요.
어, 정말요?
이게 사실은 한국식 밥상이고요.
매일 먹어야지.
여기에서 이제 또 이제 서양식.
음.
우리는 한, 한민족인데 굳이 서양식을 먹는다고 하는 사람이 있어.
<laughs>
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무염 버터 있지. 무염 버터에다가 스크램블 같은 걸 해서 이제 계란을 먹어주고 아보카도를 왜 과카몰리처럼 먹으면 돼, 안 돼?
아. 와. 음. 아, 아보카도. 아.
나락이에요. 나락.
<laughs>
과카몰리 삐용 나락. 아보카도는 반 개 이상 먹는, 뭐 그 이상 먹는 건 사실은 너무 고지방이야.
아, 먹는.
고단백 고지방이야. 그래서 그걸 추천하진 않는데 그 아보카도를 그 토스트에, 통밀 토스트 있죠.
아. 네. 아, 네네.
통밀빵에 살짝 바른 다음에 그렇게 스크램블 에그랑 먹어주면 너무 좋아요.
네. 아.
그래서 요렇게 먹어주면 점심 폭식 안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적당한 양의 단백질이 들어가면서 제일 좋은 건 칼륨이 조금 챙겨서 들어가면서 나트륨 배출에 완전 좋습니다.
어, 그쵸. 아.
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저염식이 무조건 소금기를 더 줄인 걸 먹어줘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칼륨 수치가 높은 야채를 같이 먹어주면서 나트륨을 빼주는 게 진짜 꿀팁입니다.
음. 음. 그쵸, 그쵸. 아.
그래서 여러분들 저염식 식단의 가장 키포인트는 칼륨 수치가 높은 음식을 드셔주시면서 나트륨 배출에 힘써주시고요.
아.
칼륨이 메인 베이스인 건강기능식품은 섭취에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거 아무나 먹으면 안 돼요.
칼륨이 그 왜 붓기 잘 빠진다고 많이들 드시는데 어 그렇게 먹다가 골로 가는 수가 있으니까 칼륨을 메인 베이스로 잡는 건강기능식품은 철저하게 담당 의사와 상의해서 드시는 게 좋고요.
음.
그냥 칼륨 수치가 높은 야채와 함께 현미밥, 단백질 소량 드셔주시면서 아침에는 무조건 나트륨 배출에 힘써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나 이거보다 제일 좋은 건 눈 뜨자마자 눈도 뜨기 전에 눈곱도 띄기 전에 미온수 한 컵 있지.
음. 네. 네.
찬물 말고 아침에 찬물 먹지 마.
아. 저.
그래서 얼굴에 열나는 거야. 그래서 이게 갈증이 나서 그래. 몸에 그거 막 이제 염분 빠진다고.
아.
그래서 여러분들 아침에 눈 떴을 때 혈압 높고 고지혈증약 드시고 그 다음에 잘 부으시는 분들은 눈 뜨자마자 모든 음식을 드시기 전에 이게 맥주컵 요만한 거, 요, 요만한 사이즈로 미온수, 완벽한 미온수 한 잔, 절대 찬물 안 돼요.
음. 음. 어. 음. 음.
요거를 드시고 시작하는 게 혈액을 알칼리화 시키면서 아주 가뿐한 몸을 만들기가 좋습니다.
아.
내일서부터 당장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요.
네.
저염식은 소금을 무리하게 줄인 게 아니라 칼륨 수치가 높은 채소를 드시면서 나트륨 배출에 힘써주시는 게 좋다라는 걸 알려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.